열교환기와 쿨링타워의 스케일 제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열교환기의 스케일 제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수를 이용하는 열교환기의 고질적인 문제가 스케일입니다. 스케일을 제거하기 위하여 화학적, 기계적 등 여러가지 방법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비엠월드 GeumSaem은 자기 시스템을 이용하여 스케일을 제거하고 재생성을 방지합니다. YS화학의 열교환기 스케일 제거 문제를 해결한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사용된 제품은 비엠월드사의 BMS 100-50 모델입니다. 이 사진은 GeumSaem 설치 계략도입니다. 열교환기 전반부에 설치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. 화학 세정 전의 열교환기 내부와 GeumSaem 설치 후 열교환기 내부의 모습입니다. 설치 전후 코일의 모습입니다. 스케일이 거의 사라진 모습입니다. 다른 것도 GeumSaem 설치 전후의 모습이 확연히 차이가 있습니다. 이 사진도 스케일이 제거된 모습입니다. 열교환기 내부 비교 사진입니다. GeumSaem 설치 전후의 결과가 아주 뚜렷합니다. GeumSaem 설치 후의 스케일이 거의 제거된 사용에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열교환기의 고질적인 문제인 스케일 제거와 재생성을 예방하는 데 GeumSaem 자화 스케일 제거기의 탁월한 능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다음은 쿨링타워의 스케일 제거와 재부착 방지에 관한 영상입니다. 도장공장에 설치 사용되는 쿨링타워의 스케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비엠월드 GeumSaem 자화 스케일 제거기를 설치하고 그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사용된 비엠월드 금샘의 모델은 BMS 100-200 모델입니다. GeumSaem 설치 전의 그릴과 충진재에 스케일이 많이 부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GeumSaem 설치 후 약 40일 후의 모습입니다. 충진재와 그릴에 스케일이 제거된 모습입니다. GeumSaem 설치 전후에 화학 처리를 했었고 설치 후에는 화학 처리를 하지 않았습니다.
볼 top 밸브에도 상황은 같습니다. 녹조와 녹이 서린 것을 제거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바켓 내 파이프라인에도 녹조가 발생되었는데 이것도 제거된 상태입니다. 볼 top에도 녹조가 있는 상태였는데 설치 후에는 볼 top에 녹조가 제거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른 그릴과 충진재에도 녹과 스케일이 제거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사진도 같은 현상입니다. 전부 스케일과 녹이 제거되어 있죠. 다음 사진도 똑같습니다. 다 같이 녹과 스케일이 제거된 상태입니다. 이 사진도 녹과 스케일이 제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GeumSaem 자화스케일 제거기를 설치한 후 쿨링타워 내에 녹과 스케일이 제거되었고 그 어떤 화학처리나 기계작업을 할 필요가 없음을 알 수 있는 결과를 얻었습니다. GeumSaem은 한번 설치로 지속적으로 들어가는 경비를 절감하고 보존을 위한 장비 정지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. GeumSaem의 뛰어난 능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GeumSaem은 한번 설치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장비가 노후가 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멸균 살균도 할 뿐들 아니라 탄소 절감에도 아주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GeumSaem의 놀라운 효능을 많이 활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비엠월드였습니다.